자, 안녕하세요. 한국 속의 중국 그리고 중국 속의 한국을 강의하고 있는 장영덕입니다. 자, 오늘은 6주차 수업으로 이 중국 속의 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할 텐데요. 그 중에서도 고구려와 관련한 이 이야기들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오늘의 수업은 이 고대 한반도와 중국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요. 그리고 중국에 남아있는 한국의 문화 중에서 이 고대 한국, 특히 고구려의 흔적들을 찾아보고 이해해보고자 합니다. 특히 이 고구려의 문화유산 중에서도 광개토 대왕비와 고구려의 고분벽화 등 이 중국에 남아있는 고구려의 유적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수업을 통해서 우리는 고대 한반도와 중국의 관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고구려의 역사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고, 그리고 중국에 남아있는 고구려의 흔적에 대해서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과거의 역사적 교류가 지금의 한중 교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고대 한중 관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지금까지 이 한국에 남아있는 중국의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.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유교나 화교, 그리고 화교들이 집단으로 거주하고 있는 차이나타운 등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. 그리고 그 외에 한자라든가 관왕묘, 중국의 차, 음식 문화 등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. 이들 한국에 남아있는 이 중국의 문화는 이 한국과 중국 사이에 있었던 오랜 교류의 흔적이고, 또 이것들 그대로 한중 문화교류의 하나의 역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반대로 이 중국 속에 남아있는 한국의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우리가 앞서 배웠던 것처럼 이 국가 간 교류 혹은 이 국가 간 문화 교류는 일방향적인 것이 아니라 양방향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이 문화는 그리고 상대적이기 때문에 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어떤 물처럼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습니다. 자, 문화나 사상 따위가 서로 통함이라는 이 교류의 사전적 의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문화 교류라고 하는 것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양방향적 성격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의 문화 역시 중국과의 오랜 교류를 통해 중국 사회에 영향을 주었고, 또 지금까지 다양한 문화가 남아있을 수 있던 것입니다. 자, 그럼 이 중국에는 어떤 한국의 문화가 남아있을까요?
이번 시간에는 중국에 남아있는 한국의 문화 중 이 역사적 문화유산에 대해서 소개해보고자 하는데요. 이 문화유산 중에서도 특히 고대, 그 중에서도 고구려 문화유산에 대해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 구체적으로 어떤 문화유산들이 있는지 살펴보기에 앞서서 그렇다면 이 고대 한국과 중국의 관계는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우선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세기 이전, 그러니까 한반도에 이 고구려, 백제, 신라라고 하는 삼국이 막 정립이 되고 나서 이 본격적으로 국가가 형성되던 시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4세기 이전에는 즉 한반도에 거주하던 민족들과 그리고 국가들이 일련의 통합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이 고구려, 백제, 신라의 삼국과 그리고 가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. 이 시기 이전에는 중국 대륙과의 관계는 어떤 교섭과 그리고 충돌이 주를 이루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. 당시 이 중국 대륙에 있었던 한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군현제도라고 하는 것을 매개로 해서 소국에 대한 기미정책이라는 것을 관철시키고자 하였습니다. 이에 대해서 삼국은 중국 군현과의 항쟁을 통해 각각 통합을 달성함으로써 이 집권적 국가체제로 형성해 나아가게 되죠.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기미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오랑캐라고 하죠. 이 오랑캐에 대한 중국의 통제 그리고 회유책을 말하는 것입니다. 주변 국가의 왕이나 세력을 중국에 조공하도록 해서 중국에선 관직을 수여하는 대신에 그에 상응하는 경제적 보상을 주는 것을 이 기미정책이라고 말합니다. 중국은 이 기미정책을 통해서 이 천자로서의 권위와 그리고 변방의 안정을 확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삼국은 이 국가 형성의 여러 조건에 의해서 이 발전 관계를 달리하였는데요. 이에 따라 고구려가 가장 일찍부터 이 중국의 군현과 빈번한 충돌 그리고 교섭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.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하게 이 고구려와 중국 대륙과는 지리적으로 붙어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죠. 그리고 신라 같은 경우에는 4세기 말이나 되어서야 이 대륙의 중원 왕조와 교섭이 이루어집니다. 이 신라가 좀 더 늦게 중국 대륙과 관계를 갖기 시작한 것도 당연하게 이 지리적인 이유 때문입니다. 이 신라 같은 경우에는 지리적으로 중국의 군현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. 특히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이 기원전 전후를 해서 중앙 권력을 강화시키게 되는데요. 그리고 나서 이 중국의 군현 그리고 요동 지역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고구려의 중국에 대한 외교는 이 동천왕대가 되면 중국의 삼국 분립기라는 혼란한 국제정세의 변동을 배경으로 그 활동의 폭도 확대하게 됩니다.
반면 백제 같은 경우에는 이 3세기 중엽에 이르러서 비로소 이 중국의 군현에 대한 적극적인 공세적 입장을 취하게 되는데요. 이후 백제는 요동 지역의 토착 세력 그리고 동진 세력과 교류함으로써 이 동북아시아의 주요 세력으로 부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신라는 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리적인 위치 때문에 이 4세기 말에나 이르러서야 이 중원 왕조와의 교섭이 이루어지고요. 그리고 그때부터 이 서진 지역과 교류하기 시작하면서 국제무대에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. 이렇게 삼국의 대외관계는 이 당시 중국을 비롯한 동북아시아의 국제정세와도 긴밀히 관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고구려와 백제, 신라 삼국은 평화적인 교섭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 중국 세력뿐만이 아니라 그 외의 북방민족 아니면 일본 등과의 외교적으로 이용하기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자신의 발전에 필요한 이 중국의 선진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자신들만의 어떤 정치적이고 문화적인 이익을 얻기도 하였죠. 그리고 이 삼국 중에서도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중국 세력과의 항쟁을 벌이면서 한반도를 중국 세력의 침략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. 이 삼국 초기에는 이 고구려 같은 경우에 중국 세력과의 투쟁 속에서 성장하였고, 한때는 이 위나라라든가 전연 이런 전연이라고 하는 나라 등의 침입을 받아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지만, 그러나 이 중국이 5호 16국 시대라고 하는 이 중국 역사에서 가장 혼란한 상황을 겪는 동안 이 중국의 요동지방으로 진출을 했고, 이어서 잘 아시는 광개토 대왕과 그리고 장수왕 때에는 고구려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죠. 그래서 이때 동북아시아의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특히 장수왕 때에는 이 분열되어 있던 중국의 남북조 그리고 북방민족과의 외교관계를 맺음으로써 이들 세력을 견제하면서도 또 고구려의 당시 국제적 지위를 높이기도 하였죠. 한편 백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근초고왕 때에 이 중국의 남조인 동진과 그리고 외교관계를 맺으면서 또 내부적으로는 고구려를 견제하기도 합니다. 이를 계기로 해서 백제는 이 중국의 요소라 불리는 산둥 지역과 그리고 이 일본을 연결하는 어떤 세력권을 형성해서 특히나 이 해상무역을 활발하게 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백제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의 남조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되는데요. 삼국 중 그리고 뒤늦게 발전한 신라는 한동안 이 고구려나 백제의 도움을 받아서 이 중국과 외교 관계를 맺었습니다.
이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라가 처해져 있는 지리적인 위치 때문에 그런 건데요. 신라 내물왕 때에는 이 고구려의 안내로 중국의 전진에 사신을 파견한 적도 있었고요. 그리고 신라 법흥왕 때에는 백제의 도움으로 중국의 남조인 양나라와 외교 관계를 맺기도 하였습니다. 그러나 이 신라가 중국과 독자적인 외교 관계를 맺게 된 것은 사실상 이 신라가 한강 유역을 완전히 확보하게 되는 이 진흥왕 때의 일입니다. 6세기 후반부터 이렇게 삼국은 각기 중국 세력을 적절하게 이용하면서 또 각자 통일을 위해서 치열한 항쟁을 벌이게 됩니다. 그리고 삼국의 국제무역도 4세기 이후가 되면 크게 발달하게 되는데요. 특히 농업이 발달하면서 상업도 같이 융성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 상업이 융성해지니까 큰 도시에서는 시장이 열리고 또 특산물이 매매가 되겠죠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삼국과 중국과의 무역도 굉장히 성행을 하게 됩니다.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이 중국이 남북 그리고 북방민족하고도 무역을 하였고요. 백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구축해 놓은 이 해상 세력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남중국이라든가 아니면 일본과 무역을 활발하게 전개할 수 있었습니다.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 한강 유역을 차지한 이후 중국과 독자적으로 무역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. 당시 삼국의 수출품을 보면 금이라든가 은세공품, 그리고 인삼 이런 것들이 있었고, 중국으로부터는 비단, 장식품, 책, 약재 이런 것들을 수입하였습니다. 이처럼 고대 한반도 세력은 이 중국에 대항해서 세력을 키우던 시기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고구려, 백제, 신라 이런 고대 국가들이 중국의 문화라든가 불교 문화를 수용해서 이 국가 통치의 어떤 정신적 기초를 이루기도 하였지만, 어떻게 보면 이 고구려와 중국의 대립, 그리고 동서와 그리고 남북 간에 있었던 어떤 외교 형태 이런 것들이 당시 중국은 한반도의 국가들과 대립하는 경우들도 많았습니다. 이 중에서 신라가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당나라와 연합을 하게 되지만 공동의 목표를 이룬 이후에는 바로 나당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676년이 되면 이 당나라를 한반도에서 또 몰아내게 됩니다. 그리고 이후 신라와 당나라는 거의 반세기가량 냉전과 같이 가장 최소한의 교류만을 하면서 또 신경전을 벌이게 되고 대치를 하게 되죠.
그래서 이런 대치 기간을 보내다가 733년 신라 성덕왕 때가 되면 이 당나라가 신라의 한반도 지배를 인정하는 형식으로 해서 결국 화친하는 계기를 만들게 되고 이 그간 반세기 동안 진행되던 항전기도 비로소 끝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부터 중국 대륙의 중원왕조의 전면전이 없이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 당나라의 문화를 흡수하면서 독자적인 발전을 이루어 나가게 되죠. 그리고 8세기 이후가 되면 이 신라와 당나라 사이의 전반적인 정치 관계는 물론이고 이 구법승과 유학생을 통한 문화교류사, 그리고 공무역과 사무역에 의한 경제교역사, 그리고 신라와 당나라 간의 무력 충돌 같은 이 민족 항쟁사, 이런 다양한 각도에서 신라와 당의 관계를 조명하게 됩니다. 이 8세기 이후 안정적인 나당 관계 속에서 이 신라는 당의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입하고 이른바 조공무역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활발한 경제활동을 벌이게 되는데요. 그러면서 이 시기의 나당 관계에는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것은 이전과 비교하여 이 양국 간 인적 왕래가 굉장히 다양해졌다는 점입니다. 사실 신라와 당나라와의 관계는 이 견당사절단이라고 하는 것을 통한 조공과 책봉 시스템 속에서 이루어진 어떤 공적인 교류와 교섭이 전부였습니다. 신라와 당은 이 유교적 명분론과 그리고 의리론, 이것을 이념적 매개로 해서 종주국과 번국 관계, 곧 종번 관계를 형성하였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당과 신라의 이러한 종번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공고해지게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고대 한반도와 중국 대륙과의 관계는 이런 식으로 흘러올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두 지역은 지리적 인접성을 바탕으로 갈등과 협력이라는 측면에서 다양한 방식의 교류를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교류를 통해 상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.